인천교구 조호동 신부님의 향유천과 관련된 거짓 증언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 성체가 내려오신 날 율리아 자매님은 부천 원미동 성당으로 초청받아 메시지 전달을 하셨습니다. 치유기도가 끝나고 집으로 가려고 할 때 조 신부님은 율리아 자매님에게 향유천을 들고 이거 자매님 거예요 하고 물어 자매님은 향유천을 가지고 다니지 않으므로 아니에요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율리아 자매가 우리 성당에 오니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이 운집해 왔으며 치유기도 때는 왜 그렇게 많이들 우는지 모르겠다. 치마 속에 향수천을 붙이고 다니니 향기가 난 것이야 란 말을 시작으로 십삼 년에 거쳐 계속 말을 바꿔가며 거짓말을 해오셨습니다. 심지어 신부님은 향수가 잔뜩 부어진 향수 주머니를 본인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다니시면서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장본인임을 자처를 하셨습니다. 향유천에 관한 유언비어가 증폭되자 김동명 알비노 형제는 이천오 년 이월에 부평 사동 성당으로 조 신부님을 찾아가 향유천에 대해서 무슨 말을 어떻게 하셨기에 황당한 유언비어가 그렇게 떠돕니까 하고 묻자 신부님은 율리아 씨가 원미동 성당에 왔을 때 향유천을 발견했기에 그것을 가지고 다니면 향기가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다고 광주대교구에 보고를 했지 율리아 자매가 어쨌다라는 말은 한 적이 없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칠 년 십일월 십삼일 방영된 피디수첩에서 조 신부님은 이렇게 들면 물이 흐르지는 않고 짜면 물이 나오고 라고 말씀하셨는데 방영 전 시나리오를 입수한 김알비노 형제가 그 부분을 전화로 항의하자 조 신부님은 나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라고 발뺌하며 성당으로 찾아오면 언제든 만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향유천 사건의 증인으로서 그 당시 율리아 자매님을 초청했던 권영준 세바스찬 형제와 함께 신부님을 찾아갔는데 말씀과는 달리 만남을 피하여 행방을 감춰버리셨습니다. 이처럼 조 신부님은 시간과 장소에 따라 다른 표현으로 거짓말을 함으로써 많은 성직자와 평신도들로 하여금 하느님을 거슬러 판단죄를 짓게 하고 있습니다. 신부님께서 성모님의 현존이며 사랑이자 우정이기도 한 장미향기를 심히 왜곡하여 율리아 자매님이 가지고 다니지도 않는 향유천을 향수로 둔갑시켜 잘못 받아들이도록 하고 헛소문을 퍼뜨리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타 방송국에서 과학적으로 분석한 자료를 통해서 성모님 향기의 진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재진이 직접 맡아본 결과 정말 향기를 맡을 수가 있었습니다.
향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만큼 좀 더 정밀한 분석을 위해 향기 전문가를 동행해서 성모상이 뿜어낸다는 장미 향기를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이 부위에서 좀 냄새가 좀 많이 나고 네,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아, 아까 들어올 때보다 더 진해졌습니까? 아.
취재진은 보다 정밀한 분석을 위해 이틀 동안 세 번에 걸쳐 향기 포집을 해서 전문가에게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흥미로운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취재진이 현장에서 분명히 맡았던 향기가 향기 분석기 데이터상에서는 전혀 냄새가 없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내려와서 냄새를 맡을 때는 그 냄, 냄새를 느낄 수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 하나도 아닌 걸로 나오고 있다는 거는.
네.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우선 그 성체 낙하 쪽에서 나온 거는 지금 아무런 지금 변화치는 없습니다.